자, 안녕하십니까. 차를골라주는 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토비즈 플랜의 강희수 부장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 이번에는 또 트래버스라는 대형 SUV가 나왔습니다.
네. 아, 매주 매주 신차가 나오니까 네.
네, 저희가 후기를 할 수가 없네요. 예. 이게 사이즈가 원래 펠리세이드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어우, 차가 엄청 크게 나왔어요.
5m가 넘더라고요.
예.
예. 휠베이스도 3m가 넘고,
거의 국내 최장 길이 아닐까요?
예.
휠베이스는.
그 이전에 이제 펠리세이드가 제일 길었었는데 지금은 얘랑 펠리세이드랑은 차이가 어마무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익스플로러랑 되게 라이벌일 줄 알았는데 익스플로러랑도 가격만 비슷하고 엄청 커요.
그렇죠. 네.
예, 익스플로러가 이제 전장 5m가 넘는데 휠베이스가 3m가 좀 안 되거든요.
아, 예. 네.
그래서 가격도 오히려 익스플로러가 좀 더 비싸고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가격 봤더니 현지보다도 싼 것 같아요.
아, 현지보다요.
예, 그러니까 한 5천, 그러니까 최고 트림 했을 때 5천 후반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5,500이면, 예,
네. 딱 중반, 5천 중반에 딱 그 가격대 멈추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인기는 펠리나 마스터피스 긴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모하비도 지금 풀업하면 얼마였었죠?
한 5,400 조금 안 되게 5,300 한 중후반대 나올 거예요.
네. 그 정도 가격이면 차이가 없거든요. 지금 레드라인 얘가 풀옵션인데 5,500이면은 모하비 풀옵이랑 100만원 차이면 전 그냥 <laughs> 이거 갈 것 같아요.
네. 아우, 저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트림이 총 5개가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우선은 제가 볼 때는 LT 레더 프리미엄이라든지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다 등급별로 차이는 있겠지만은 가장 기본형으로 가시면은 우선은 기본으로 내비가 없고, 그다음에 그 위에 레더 프리미엄으로 가실 바에는 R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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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모양이 좀 다르군요.
예.
그럼 보시면 이게 기본형인 거, 그죠?
가장 기본형 모델이죠.
기본형이고, 그리고 아까 RS 가시면 모양이,
조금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나가죠.
예. 아, 요렇게.
네.
예, 이게 블랙 보타이, 그 다음에 휠도 이제 검정색, 그 다음에 이제 RS 레터링이 들어가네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RS 말고 그 위에 이제 프리미어라든지, 프리미어 가실 바에는 전 레드라인을 추천해 드리고요.
네. 네. 왜 그렇죠?
차가 완벽히 다릅니다. 겉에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이게 외관도 그런데, 저기 블랙박스, 아, 선루프가 기본이네요.
선루프가 또 기본으로 장착이에요.
아, 그러면은 가격, 예.
그 옵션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가격 차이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한 70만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아, 역시 예리하시네요.
아유, 공부를 해야죠, 많이.
네. <laughs> 네. 이게 좀 놀라운 게 LT 레더가 엔트리잖아요.
네. 네.
엔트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3.6 V6 가솔린 엔진에다가 그 지난번에 콜로라도랑은 다르게 9단 변속기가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크고 무거운데 고속연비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고속연비가 보통 보면은 한 11km 정도 나오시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복합 연비가 한 8km 정도 나오는 걸로 보면은 이만한 덩치에 이 정도 연비면 차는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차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시내 연비는 어쩔 수 없이 한 7km대밖에 안 나오지만 익스플로러가 고속연비가 10km 안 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거에 비하면 예, 진짜 powertrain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이제 보면은 LT 레더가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요즘 캠핑 많이 하시고 뒤에 트레일러 많이 끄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라이벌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트레일러를 끄시면 이 트레일러 카메라, 그 다음에 요거 트레일러가 잘 결합이 됐는지 보여주는 요런 것까지 다.
어,
예. 이거는 우리나라 차는 아직 신경을 안 쓰잖아요. 그리고 요거 하려면 또 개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돈도 많이 들어가고.
예. 그리고 확실히 얘네들은 이런 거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보다 보니까 또 보통 요새는 이제 휠을 많이 큰 거들도 사용을 하시고 계시는데, 뭐 지금 비교 차량으로 뭐 펠리나 이런 거 보면은 펠리는 18에 19 그냥 옵션 넣어봤자 21인치까지 가능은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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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트래버스는 기본으로 20인치가 나오기 때문에 뭐 등급이 낮아도 뭐 외관상으로는 큰 차이는 없을 거라 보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자, 방금 그 휠 얘기가 나왔는데요.
네.
휠을 보시면 저는 이제 보통은 이제 작은 인치에서 높은 인치로 올라가잖아요. 등급에 따라서.
그렇죠. 네.
근데 휠을 보니까 다 20인치예요.
네.
20인치인데 이제 형상에 따라서 그다음에 이제 RS에 들어가는 휠이 요 다크 휠이고, 그다음에 최고 사양인 그 레드라인 가시면은 요렇게 포인트가 좀 들어가네요.
네. 레드라인. 음,
그래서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요게 지금 RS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레드라인.
RS 휠. 예. 네. 레드라인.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아, 이게 확실히 더 이쁘네요.
음.
예. 이 트래버스도 빨간색으로 들어가고, 룸미러인데 이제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예, 요게 뒤에 이제 광각 카메라가 있어서 보니까 일단 화질도 되게 선명하고, 요즘에 썬팅 되게 진하게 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룸미러를 많이 안 쓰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일단 되게 잘 보이고 광각이라서 거의 사이드 미러를 안 봐도 될 정도로 선명하게 잘 보인다고 해요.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가까이 가면 이렇게 bowtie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러면은 이거 이 발동작 잘 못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예, 발동작을 정확히 하라고, 예, 이렇게 딱, 예, 아주 좋습니다.
그쵸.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통풍 시트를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통풍 시트를 하시려면 프리미어부터 들어가죠.
예, 기본, 예.
예. 그리고 보면은 2열 열선 시트가 있는 거 보니 이 밑에는 <laughs> 지금 열선이 없는 거예요.
열선이 없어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가족, 패밀리 위주로 하시려면 프리미어 위에, 그리고 예, 프리미어 하실 거면은 그냥 레드라인으로, 그죠?
레드라인으로 가시는 것 같고. 네.
예. 그렇게 하고 좀 옵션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LT 레더에도 기본적으로 옵션 한번 볼게요. 일단은 9단 자동 변속기에다가 기본이 4륜입니다.
네.
펠리세이드 가장 저렴한 게 3,400 얼마인데 거기다가 디젤 넣고 4륜 넣으면은 3,800 정도?
사륜 1800 정도.
예.
예.
그렇게 따지면은 가격 차이가 언론에 나온 건 이제 3,400으로 나오니까 약 1,000만 원 차이라고 나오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600 정도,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후방 주차 보조, HID 헤드램프가 기본입니다.
그쵸. 예. 네.
우리나라에서는 엔트리에는 이런 헤드램프를 잘 안 주는데, 예, 기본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가죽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Active Noise Cancellation이라는 게 LT 레더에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 좀 차에 있는 소음 있잖아요.
네네.
그걸 이제 4개 마이크가 감지를 해가지고 그 소음을 줄여주는 소리를 내주는, 예, 그래서 되게 아마 실내에서 되게 정숙할 것 같아요.
어,
예, 그런 기능이 엔트리인 LT 레더부터 들어가고요.
어,
그리고 시트가 좀 되게 좋은 게, 이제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7인승부터 혜택을 받잖아요. 그래서 펠리세이드 되게 좋은 게 7인승, 8인승 구성이 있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펠리세이드 똑같이 7인승, 8인승.
그쵸. 네. 음.
예, 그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예, 옵션 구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LT 레더 프리미엄 보시면 그 아까 그 실내 그 룸미러, 예, 룸미러 보여지는 게 LT 레더부터, 예, 여기 LT 레더부터 들어가고요.
네네.
후방 디스플레이 룸미러, 그 다음에 이제 안전사양 이런 것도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가 있는데 좀 특이한 게 저게 없어요.
네.
Smart cruise control이 없어요. 이게 좀 특이하게, 예.
어,
이 같이 있어야 좀 더 편한데, 예, 그 우리나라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음,
근데 근데 미국은 이제 차들이 많이 없으니까 굳이 smart cruise control이 없어도, 예, 요것만 있어도 되지만 한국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긴급제동 시스템 이런 것도 보니까 이게 금액이 한 400만원 차이라서 좀 고민은 하시겠지만,
네. 근데 또 그 LT 리더 프리미엄엔 또 내비게이션도 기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볼 때는 엔트리보다는 한 단계 위에 올려셔갖고 하시는 게 안전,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은 안전유지 옵션이 되게 중요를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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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말씀한 대로 뭐 스마트 크루즈가 없다고 하지만은 지금 보시는 뭐 긴급제동이라든지 전방 충돌 경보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LT 리더 프리미어로 가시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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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이게 주력이 될 것 같습니다. 한 400 정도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모하비 풀옵보다 싸니까요.
네. <laughs> 그럼요.
<laughs> 이 정도면 펠리세이드 풀옵 정도 가격이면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RS는 되게 RS.
네.
근데 이거 할 거면 또 RS 하라 그랬잖아요.
네.
돈을 좀 더 주고 좀 더 이쁘게. 예. 그 다음에 프리미어보다는 이렇게 레드라인으로, 이렇게.
레드라인으로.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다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카탈로그 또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륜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북미 지역에서는 트레일러를 많이 끌고, 우리나라도 요즘에 트레일러를 많이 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트레일러를 이제 이렇게 요잉이 막 이렇게 좀 불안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트래버스나 콜로라도는 좀 그런 부분까지 잡아주는 그런 이제 좋은 기능들이 있고, 역시 견인님 능력이, 이런 것도 끌고 다니나 봐요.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일러 이게 운전하기가 혼자서 이거를 붙이고 떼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어렵죠.
예. 그런 부분에서 이거는 정말 트레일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는 대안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차를. 예. 그 다음에 요게 기본적으로 HID가 들어가고 상위 트림에 들어가면 이렇게 LED로 바뀐다는 거.
LED. 예.
시트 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예, 정말 넓고 3열이 아마 제일 넓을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예. 거의 이 정도면은 카니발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거의 뭐 텐트 필요 없이도 그냥 놀러 가서 그냥 차에서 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다 눕히면 어마어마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차박해도 되겠어요.
네.
<laughs> 진짜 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통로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여기가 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 버튼인가?
들어가기가 힘들죠. 네.
요 버튼을 딱 당기면 이게 이 상태에서 등받이만 접히면서 앞으로 와요. 그래서 이쪽에 그 카시트가 있어도 요 뒷공간으로 들락날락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카시트를 할 수 있는 ISOFIX는 요 2열 시트에만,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선루프는 이제 펠리세이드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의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보통 이제 선루프를 열면 같이 열리잖아요.
네. 아, 따로 따로 열리는 네.
얘는 SM5처럼 눌러야 돼요.
아,
Sunshade는 눌러서, 수동이라는 거.
네.
아까 제가 얘기한 게 요겁니다.
아,
요 레버를 눕히면 요 이렇게 카시트가 있는 상태에서도 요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음,
요런 센스가 좀 있네요. 그리고 뭐 내비 많이 안 쓰시잖아요. 안드로이드 오토 되니까 이런 부분 괜찮고, 요 안에 또 시크릿 공간이 있어요. 그 예전에 뭐 말리부나 이런 것도 보면 이게 열리잖아요.
네.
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열려가지고 좀 지갑 같은 거 넣어놓고 이거를 또 잠글 수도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뭐 이제 발렛 맡겼을 때 발렛 기사는 이거 못 열게 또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또 좋은 게 무선 충전이 있습니다.
음, 아이고, 다 들어갔네요. 다 들어갔어요.
이번에 정말 신경 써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쉐보레가 외산 SUV, 그러니까 외산 브랜드로 바뀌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좀 센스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가격 정책을 되게 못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리고 보시면 가운데 에어백이 총 7개가 들어가는데 가운데도 있습니다. 가운데, 그러니까 시트하고 시트 중간에도 에어백이 터집니다.
어, 야, 긴장 좀 해야겠는데요.
특이하죠? 그러게요. 이제 지금 펠리하고 모하비가 많이 떨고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펠리는 어차피 오래 걸리니까 사람들이 어차피 기다릴 거 많이 넘어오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후방 주차 보조, 이건 뭐 그냥 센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측방 경고, 그리고 smart high beam이 들어가나 봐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여기 RS의 모습, 그래서 라디에이터 그릴 다르고 요 엠블렘이 블랙으로 들어간다는 거, 스티어링 휠도 블랙이고 휠도 블랙이고 이렇게 RS 레터링.
네.
그리고 200만 원을 더 추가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고 <laughs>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RS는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레드라인은 확실히
차가 다른 차예요. 네.
금액 대비 금액 차이도 많이 안 날 뿐더러 뭐 선루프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하니 저는 이건 진짜 갖고 싶네요.
네.
RS는 별로 안 땡기는 얘는 진짜 땡기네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그 다음에 룸미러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전동 트렁크.
음.
익스플로러 보신 분들도 많이 넘어오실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예.
익스플로러 이제 공간 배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연비도 그렇고, 하다 보면 제가 볼 때는 어차피 마력도 한 40마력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분명히 또 힘 차이는 날 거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트래버스로 많이들 오시지 않을까. 펠리 가솔린 하셨던 분들도 넘어오실 것 같고.
네. 그리고 원래 이제 수입차가 제일 문제가 그 서비스잖아요.
그쵸, AS.
서비스 센터인데 뭐 포드 같은 경우는 전국에 한 30개밖에 없는데 그래도 쉐보레는 우리나라 뭐 4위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국에 한 200개 정도 되는 곳에서, 예, 받으실 수가 있으니 이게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쵸. 많이 있죠. 예. 예.
지금 색상은 총 5개가 나오는데 레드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레드랑 레드 빼고 알아서 하십시오. 이게 <laughs> 원래 이제 은색은 좀 감가거든요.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감가인데 얘는 약간 진한 것 같기도 하고, 블루도 원래 비선호 색상인데
그쵸. 요새 은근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이.
이제 BMW에서 임페리얼 블루 나온 이후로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예.
중고에서도.
제가 볼 땐 트래버스는 거의 블랙에 뭐 RS나 레드라인 가시면 이제 블랙 휠이 들어가니까 그걸 좀 많이 하지 않으실까.
예. 예. 그죠. 이제 좀 어두운 계열을, 그죠?
예.
블루나 블랙 이렇게 한 두 가지 색상을 많이 하시고, 전통적으로 이제 흰색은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네. 그쵸.
예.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하자면 엔트리로 LT 레더도 괜찮다.
네.
그리고 LT 레더 갈 바에는 RS.
RS. 네.
이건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거의 이제 익스테리어, 예, 예, 이렇게 예.
외장에만 옵션이기 때문에 뭐 굳이 이렇게 외장을 신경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리더 프리미어로 가실 것 같고.
네. 왜냐면은 요런 안전사양이라든지 편의사양들이 어차피 레더 프리미엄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애매하고, 확실한 거는 프리미엄보다는, 예, 레드라인 이렇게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예. 예. 프리미어하고 레드라인으로 가는 게. 네. 네.
예.
아, 네.
이제 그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 또 이제 견적서를 가지고 다음에,
그렇죠. 또 시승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같이 해보면서 같이 맞는 걸로.
네. 그리고 마침 그 모하비 가격이 이제 확정이 된 거죠?
오늘 내려왔습니다. 네.
예, 지금 이게 보고 계시는 게 이제 모하비인데요. 지금 6인승 풀옵이 다 했을 때 5,390.
네.
그죠?
네.
예. 마스터즈가. 야, 모하비가 타이밍이 좀 늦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쵸.
네.
근데 모하비는 그래도 3세대 디젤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오지 않을까.
예. 예.
제가 볼 땐 트래버스 나오면서 펠리세이드가 조금 타격을 많이 받을 것 같긴 해요.
어차피 펠리세이드 워낙 오래 걸려야 되니까 많이 빠지실 것 같아요.
오래 걸리니까. 예.
이제 그전에는 펠리세이드를 대체할 만한 차가 사실 거의 없었잖아요.
없었죠. 네.
예, 모하비도 뭐 거의 끝물이고 하니까. 네.
그래서 참 요즘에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살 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모하비는 이제 body on frame 방식이고 유일하게, 그러니까 모하비하고 지포 렉스턴만 body on frame이고 나머지 펠리세이드도 그렇고 에어 트래버스도 이제 unibody 모노코크 방식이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모노코크.
지금까지 차를골라주는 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이었습니다.
네, 오토비즈 플랜의 강희승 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